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구월 십오일 월요일입니다. 새 찬송 삼백오십일 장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함께 부르시며 말씀 묵상으로 나아가겠습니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우리 대장 예수 길을 들고서 적자 많은 곳에 가신 것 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원수 마귀 모두 쫓겨가기는 예수 이름 듣고 겁이 남이라. 우리 찬송 듣고 지옥 떨리니 형제들아 주를 찬송합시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세상 나라들은 멸망당하나 예수교회 영영 왕성하리라. 마귀 권세가 해치 못함은 주가 모든 교회 지키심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백성들아 와서 함께 모여서 우리 모두 함께 그가 부르세. 영원토록 영광 권세 찬송을 우리 임금 주께 돌려보내세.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아멘. 앞서가신 주를 따라가는 군사 되기 원합니다. 오늘의 말씀 로마서 육 장 팔 절에서 십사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자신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감사합니다.
율법은 죄에 대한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기준이 되어 우리에게 하나님과 관계 맺을 의로움의 여부를 판결해 줍니다. 그러나 율법을 지키느냐 어기느냐가 하나님을 궁극적으로 기쁘시게 하지 못함을 깨닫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원리를 믿음으로 여기며 살아야 할까요? 예수님은 마치 율법에 의해 그르다고 판단받은 죄인처럼 하나님과 사흘 동안 완전히 단절된 듯 죽으신 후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이루신 예수님의 은혜를 믿음의 원리 삼아 살아간다면 죄에 대하여 완전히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난 자로서 살 수 있습니다. 팔 절에서 바울도 살 줄을 믿는다고 했습니다. 결국 우리가 믿는 내용은 예수님이 이루신 십자가 죽음과 부활의 은혜의 원리를 믿으며 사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아나셨기에 다시 죽으실 수 없음을 바울은 알고 있습니다. 신구약에서 죽었다가 기적적으로, 기적으로 살아난 사람들도 혹은 천년 가까이 장수한 구약의 므두셀라 같은 사람들도 혹은 하늘로 올려진 엘리야도 있지만 다시 죽지 않을 부활과 관련된 일을 이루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이 이루신 십자가와 부활로 인한 은혜를 믿음의 원리로 여기며 살아야 합니다. 팔 절을 다시 읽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아멘. 바울은 부활을 정의하기를 예수께서 더 이상 죽으실 수 없으므로 사망이 다시는 그리스도를 주장하지 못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 은혜의 원리로 우리도 죄에 대하여는 죽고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다고 여기며 살아야 됩니다. 바울은 예수께서 죽으심은 죄에 대한 단번의 사망이며 그가 살아나 계신 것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소속은 죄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에 있는 자로 여기며 살아야 합니다. 십 절을 봉독합니다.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아멘. 이러한 예수님의 은혜를 삶의 원리로 여기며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의 육신을 악한 계략에 순종하지 않아서 죄가 우리의 유한한 몸을 지배하지 않는 것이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기를 악의 무기로 우리 지체를 죄에 내어주지 말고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고 하면서 우리 자신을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은혜 입은 자로 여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반면 오늘 본문에 의하면 은혜의 원리와 반대되는 것도 있지요. 우리의 유한한 몸을 악용하는 죄를 경계해야 합니다. 유한한 육신을 깨어 지킬 수 있는 것은 은혜의 원리에 있습니다. 이 육신을 죄의 지배로부터 지켜 불의의 무기가 아닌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음은 우리가 은혜의 원리 아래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율법과 죄와 사망의 원리가 아닌 은혜의 원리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십사 절을 봉독합니다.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아멘. 우리의 유한한 몸이 하나님의 의의 무기로 드려질 수 있도록 은혜의 원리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 통한 은혜의 원리를 따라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의의 무기로 여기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이루신 은혜의 원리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